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용진의 야구촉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단주가 졸전에 대해서 화가 치밀어 장내 방송에다가 자기 팀을 비난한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기고하고 있는 스포츠신문 칼럼에 몇 년 전에 기고한 내용을 오늘 영상으로 재조명해 보겠습니다. KBO 리그는 현재 초반이지만 불꽃 튀기는 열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팀은 연승을 달리며 상위 그룹에 랭크되는 팀들이 있는가 하면 승률 2할대에 랭크되는 팀도 있습니다. 특히 삼성은 6승 24패로 2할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기록을 보면서 1974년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팀이 생각이 나서 오늘 이렇게 팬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파드리스 팀이 연일 졸전으로 우라통이 치민 나머지 참지 못한 구단주가 장내 방송을 통해 선수들에게 욕설한 사건이 있었다면 팬 여러분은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황당한 사건이 미국 야구장에서 실제 일어난 것입니다. 메이저리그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팀은 박찬호 선수가 뛰기도 한 팀입니다. 구단주였던 레이 크룩스가 1974년 4월 9일 경기 중 장내 방송을 통하여 자기 팀 선수에게 독설을 퍼부었습니다.
상대팀은 휴스턴 애스트로스이며 샌디에고가 8회까지 2대9로 리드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갑자기 구단주인 레이 크룩스가 장내 방송을 통하여 자기 팀 선수들에게 욕설을 퍼부은 사건입니다. 크룩스는 어떤 선수를 지칭하며 저런 선수는 감옥에 쳐넣어야 한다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고, 신사숙녀 여러분, 저도 여러분하고 마찬가지로 매우 괴롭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3만 83명의 많은 관중들은 영문을 모른 채 어리둥절해 했습니다. 아무도 항의를 할 생각조차 못하고 있었습니다. 크룩스는 저런 졸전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덧붙이며 욕설 방송을 끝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안 그래도 하위권이던 파드리스는 더욱 성적이 곤두박질쳐 60승 102패의 저조한 성적으로 시즌을 마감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Baseball Hall of Shame 야구 불명예 전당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제가 오랜 프로 지도자 경험을 토대로 생각해 보건대 이 사건은 단순히 구단주 크룩스가 독설을 했다지만 이 한 경기를 보고 이렇게 독설을 퍼붓다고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여러 경기를 통해서 선수들이 무기력한 경기에 화가 나서 이런 독설을 퍼부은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분명히 선수들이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지 않고 무기력한 경기를 계속 했을 것입니다. 예컨대 타격에서 힘없는 스윙을 해서 삼진을 당하거나 찬스 때 평범하게 내야 플라이볼 때려서 득점과 연결하지 못한다거나 한다면 화가 나는 법입니다. 또 준비 없이 수비하다가 실수를 범하고 정신적인 실수, 멘탈 에러를 한다든지 bonehead 플레이를 한다든지 어처구니 없는 주루 플레이를 한다든지 하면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화가 날 것입니다. 이 레이 크룩스는 이러한 경기를 보면서 참지 못하다가 화가 폭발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2017년 KBO 리그는 팀당 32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하위권의 몇 팀은 정말로 무기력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기를 보고 분을 삭이지 못하고 크룩스와 같이 욕을 하고픈 다혈질 구단주 사장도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모 구단에서 2군 감독을 할 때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2군 코치와 선수들과 함께 1군 경기를 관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단장이 찾았습니다. 급히 달려가 보니 단장은 사장하고 함께 관전하고 있었는데 우리 팀 3루수 모 선수가 몇 경기째 1루 송구를 잘못하여 경기를 패하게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것에 참지 못한 사장은 화가 치밀어 2군 감독인 저를 불러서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 선수를 당장 눈에 보이지 않게 하라고, 또 트레이드 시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트레이드란 사장이 마음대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장, 단장, 1군 감독, 스카우트 요원들, 팀장이죠. 가 연구하여 하는 것인데 사장이 참 화가 나서 당장 트레이드 시키라고 펄펄 뛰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2군 감독인 제가 뭐라고 얘기할 수 없어서 이야기만 듣고 나온 경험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그 선수는 트레이드 되지 않고 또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에도 뽑혀 큰 선수로 현재까지 활약하고 있습니다. 사장은 인사이동으로 떠나게 되었으며 단장도 떠났으며 감독도 떠났습니다. 이러한 경우를 보더라도 몇 경기만 보고 선수를 속단해서 트레이드를 시킨다면 얼마 가지 않아 큰 후회가 생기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최근에 모 팀에서 또 모 팀으로 트레이드에 간 선수가 크게 성장하여 트레이드 시킨 팬들이 난리가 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수의 그 잠재 능력을 잘못 판단하여 쓸모없다고 버린다면 큰 후회가 따르게 되는 경우도 허다하게 있습니다. 과거 이러한 경험이 있는 팬들은 수년 동안 트레이드를 잘못하여 팀이 약체가 된 바람에 계속적으로 졸전을 보다 못해 얼마나 오랜 기간 분통을 터뜨렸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대목이 있습니다. 구단 사장도 인사이동으로 떠나게 됩니다. 단장도 떠납니다. 감독도 떠납니다. 그러나 선수는 오랜 기간 동안 있어야 하는 주체입니다. 그래서 선수를 잘 관리하고 가지고 있는 능력을 잘 발휘하도록 키워야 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삼성 라이온즈의 2017년 기록을 보면서 파드리스 구단주인 크룩스의 그 독설 사건이 생각이 나서 오늘 한번 다시 끄집어내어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2할 승률에서 허덕이며 매일 어려운 경기를 치르고 있는 삼성의 분투를 바랍니다. 화이팅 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만 끝맺겠습니다. 고맙습니다.